두 개 모자라는 삼 인분이에요.
오세요, 앉으세요.
아니야, 이래 앉아. 어, 일단 하고 소금 딱 그거 넣고 소금.
하면 안 돼? 근데 이거, 이거밖에 안 남았어, 엄마. 그니까.
엄마 알아볼 수 있을 정도만 알아? 근데 내가 엄마는 아니다.
음.
뭐?
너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 나 가야 돼. 아,
그러게. 저녁에 간다면서.
아, 이제 발길이 안 떨어져.
할 거 없어, 이모.
아이고, 우리 사랑이 왔어? 쉬하고 왔어?
이게 내 맞는 폼이다 이거.
사랑이 화장실 갔다 왔구나.
이열자. 사랑이 귀엽다.
그러게, 이름이 너무 이쁘, 아, 잘 어울린다, 너.
너무 잘 어울려, 이름이.
어?
머리랑.
그거 아 없어. 그거 하랑이 먹어 아 없어.
너 그럼 병원 가야 돼, 이용이요.
그거 가야 돼. 병원 가야 된다.
병원 가야 돼, 이용이요.
뭐 줄까? 얼마나 찾았다고 거짓말 주지 않았다.
언니 하나도 안 찾은 것 같은데?
네? 하나도 안 찾았다.
귀여워.
어? 안 찾고 있잖아. 그 옆에 콜라 기니까 그거 먹으러 가던데. 거짓말도 잘해.
아니, 하랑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이거.
엄마 김밥 안 먹어?
입 좀 닦아. 이거 뜯어.
아빠는 사랑이 화장실 간 사이에 사랑이 막 보고 싶다고 막 울던데? 아빠가? 어, 사랑이 보고 싶어.
<laughs> 왜 찡그리는데?
이러고. 표정 봐. 어, 아닌데, 이상하네. 그럴 리가 없는데. 이런 표정인데?
아빠 잉 했대.
아빠가 사랑이 보고 싶다고 막 울-
근데 먹어봤어?
그냥 잘라.
잘라.
아니 이건 응.
여기다 넣을게.
어, 거기다 넣어.
잘라줍니다.
아, 떨어졌다. 이게 조금밖에 안 넣는다고?
정말? 이거 누가 다 먹었어?
아니, 그래도 일단
이거 누구 건데?
이거 다 어디 갔어?
내 거.
아.
이거 어디 갔어?
맛있어?
아, 근데 나는 너무 물이 조금면 싫어. <laughs> 물이 뭐가 달라? 비슷한.
이건 조금 이렇게 너도 많은데?
한 개 드세요.
똑같아 보이지 않아?
어, 할머니 하랑이.
아, 이렇게 보이. 야, 이게 더 작아 보이잖아, 확실히.
어, 하랑이 그 물도 좀 먹어.
그런가?
응.
물 주세요. 물 여기 있다. 아니, 물 여기 있다, 하랑이 있다. 오, 그렇게 맛있어요.
시장 커피.
아방컵.
근데 시장 커피가 아니고 그냥 믹스 커피잖아.
자, 언니.
그래가 그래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샀다 그러면 그래서 먹어보고 사지 하는 거다.
아, 자, 제이.
짠.
내 거.
어느 알바의 마감보다 제일 힘든 건 광장시장의 알바 마감이야.
그 대신 일당이 세잖아.
그치.
만두가 맛.
오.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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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된 거 주셔서. 잠시만요. 얼마죠 그러면 총?
붕어빵 사고 커피 사고 가는 중. 광장시장에선 밥을 먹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이런 걸 사 먹어야 됩니다. 오, 맛있겠는데?
누구한테?
영상 만들려고.
오빠?
영상 만든다니까? 인사해, 엄마.
일로 앉으세요, 언니. 드시고 가셔요. 떡볶이랑 맛있어요.
오세요!
여기 자리 따뜻.
어, 녹초. 잠시 여섯 시간 만에 화장실. 말도 안 돼. 사람이 너무 많아. 없지만 굉장스 힘들구만.
발표.
손님이 아직. 아, 너무 추워. 춥다고 하면서 아, 아메 먹기. 사람들 모자이크 해주기. <laughs> 여기 맛있다. 이렇게.
오늘 아빠가 우중국 굽기 엄청 못 굽네, 아빠. 거기 위에서 다 꽂아놓고 밑으로 쭉 내리면 편해. 응?
아이, 몰라.
왜 알려줘도 왜 그래?
하던 대로 하는 거지.
거기다가 넣고 밑으로 쭉 하면 더 쉬워. 많이 했네. 이게 진짜 마감이야. 저 쓰레기. 아빠 내가 할게. 이거는 쓰레기를 버리는 작업인데요. <laughs> 어, 추워. 나는 너무 추, 추위에 약해서 먼저 차에 가 있기로 결심했다. 쓰레기 버리고 갑니다. 하, 진짜 너무 춥다. 띠. <laughs> 아, 너무 추워. 이럴 수 없어. 아, 추워. 아, 미쳤다.
이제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엄마 아빠는 쓰레기 버리고 남은 거 청소하고 오면은 집에 가서 얼른 씻고 자고 싶, 자고 싶다. 개추움. 손이 감각이 없다. 아, 너무 추위에 약해가지고. 조금 엄마 아빠를 기다려봐야겠습니다. 광장시장 힘들다. 일단 손이.
아,
아빠. 자, 다 같이.
아이 정말.
아니, 우리 오늘 모두 수고했어요 라고 해.
아 싫어.
시작.
이 몰골이 이런데 무슨.
말은 할 수 있잖아. 엄마 얼굴 어차피 보이지도 않아.
야, 네가 하면 되지 않니?
아니, 우리 다 같이 해야 기분이 좋잖아. 우리 모두 수고했어요 하는 거야.
수고했어.
시작.
수고했어.
수고했어.
애썼어. <laughs> 제이야.
그래, 어때? 이렇게 말하니까 기분이 좋지?
제이야, 수고했어.
우리 모두 수고했어. 우리 수고했어. 아빠 추운데 왜 여기 있어?